지금 내 마음은 고마운 마음입니다. 왜냐하면 서로 다른 나라에서 온 세상에 큰 일을 하고 계신 분들이 서로 화해하고 큰 뜻을 같이 하기로 했기 때문입니다. 해외에서 아주 작은 일이지만 화해의 계기를 만든 나에게 토닥토닥. 실패를 겪은 후에야 비로소 깨달았다. 희망의 불빛은 새벽이면 더욱 밝아져, 실패의 어둠이 밤에도 더욱 짙어진다. 그러나 아무리 어둠이 짙어도 새벽이 오지 않는 적은 없었다. 실패는 아무래도 슬프고 억울한 일이다. 그러나 그 억울함 속에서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깨닫는다. 내 자신이 얼마나 강한 의지를 가지고 있었는지, 내 자신이 얼마나 절제를 잘 할 수 있는지를 깨닫는다. 실패가 없었다면 이런 것을 깨닫지 못했을 것이다. 실패를 겪은 후에야 비로소 깨달았다. 나의 곁에는 보석보다 소중한 친구들이 있구나. 그들은 나의 실패를 함께 겪어주며 나에게 위로를 주었다. 우리는 단순히 존재하는 것만으로도 다른 사람의 인생에 영향을 끼칠 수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된다. 그리고 그 영향력은 어떤 실패보다도 강하다. 우리는 모두 이미 필요한 모든 힘을 가지고 있다. 그 힘은 실패를 겪을 때 더욱 빛나게 된다. 그래서 실패는 결코 무서운 것이 아니다. 실패는 우리가 더욱 빛나기 위한 한 단계일 뿐이다.
삶의 고통은 모두 우리 자신의 마음속에 있다라고 한다. 그렇다면 실패의 고통도 우리 자신의 마음속에 있다는 것이다. 그 고통을 겪으면서 우리는 더욱더 성장할 수 있는 힘을 얻게 된다. 세상을 더 널리, 더 이롭게 할 수 있는 에너지. 그래서 실패는 결국 성장의 또 다른 이름일 뿐이다.